충전기 팔찌, 지우개 폰, 고양이 아이팟. 오늘의 영상에서 수업시간에 몰래 전자기기 쓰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트룸트룸 학교에 수업이 시작됐어요. 근데 로지는 딴짓만 하네요. 솔로 데뷔 앨범을 내기 위해 연습 중이거든요. 학교에 앉아있는다고 그래미상이 저절로 주어지진 않잖아요. 오늘은 새로운 선생님이 오셨어요. 바로 올리비아 캑터스 선생님. 딴짓하는 학생을 혼내시네요. 뭐야, 어떡하죠? 친구들은 이런 분위기에 익숙하죠. 지루한 수업 시간을 살아남는 방법을 아주 잘 알고 있어요. 로지에게 수상한 장치를 주네요. 연필깎이에 이어폰을 숨겨왔죠. 이중 연필깎이를 불에 달군 칼로 잘라주세요. 한 개를 잘라내고 연필을 깎아서 연필밥을 만든 후 연필깎이 통에 벽에 붙여주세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합니다. 뚜껑의 구멍에 이어폰을 끼워 넣고 줄을 정리해서 통 안에 숨긴 후 뚜껑을 닫아주세요. 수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학교 전문 비밀 요원들만이 할 수 있는 작전이죠. 이제 로지는 마음 놓고 음악 연습을 할 수 있겠네요. 빨리 폰 충전기가 필요해요. 이럴 땐 벤가이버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옷 안에 필요한 모든 게 들었죠. 전자상가를 통째로 옮겨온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 등살에 가게를 닫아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전에 필통 하나쯤은 빌려줄 수 있죠. 필통에 꽃장식을 붙이고 고무밴드로 고리를 두 개 만들어서 필통 안에 한쪽 끝에 글루건으로 붙이고 보조 배터리를 끼워 넣으세요. 필통 바깥쪽에 USB 구멍을 그리고 잘라낸 후 충전기 케이블을 보조 배터리에 꽂아주세요. 얼핏 봐서는 이 필통 안에 충전기가 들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거예요. 하지만 진짜 들었어요. 기발한 아이디어인데요. 선생님은 아무것도 모르실걸요? 이제 보조 배터리는 찾았고 케이블만 있으면 돼요. 스티비가 옆에 있으면 문제 없어요. 소매 안에 케이블을 숨겨왔어요. USB 케이블을 반짝이 빵끈으로 싸고 팔찌용 장식도 끼운 후 케이블 가운데에 감아서 고정해주세요. 케이블의 플라스틱 부분을 아크릴 물감으로 칠하고 양 끝에 가는 철사로 팔찌 잠금 장치를 달아주세요. 어머, 이건 케이블보다는 멋진 패션 주얼리 같아요. 팔찌로 폰 충전하기는 처음이네요. 선생님이 보셔도 뭐라 못하실 거예요. 아, 로지가 딱 걸렸어요. 수업 도중에 폰을 그렇게 대놓고 쓰면 어떡해요. 로지는 아직 아마추어네요. 폰 숨기는 방법을 전혀 모르고 있어요. 반면 벤은 위장술의 대가예요. 슈퍼 슬라이더 덕분에 언제나 폰을 쓸 수 있죠. 폴리머 클레이를 얇게 밀어서 길이와 너비가 칠 점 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으로 자르고 나머지 클레이로 네모난 블록 두 개를 만들어주세요. 빨대로 두 번씩 찍어주고 좀 더 작은 조각에는 구멍을 두 개 뚫어주세요. 정사각형에 마주보는 두 모서리를 접어 올리고 사용 방법에 따라 오븐에서 모두 구워주세요. 이십이 센티미터 길이의 금속 막대 두 개를 파란색 스프레이 페인트로 칠합니다. 에바폼을 길게 잘라서 너비 이 센티미터짜리 끈을 네 개 만들고 한 개에는 D링 가방고리 두 개를 끼운 후 접어서 양끝을 붙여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듭니다. 클레이가 굳으면 아크릴 물감으로 칠하고 슬라이더 장치를 조립합니다. 받침대에 구멍 뚫린 조각을 붙이고 블록 하나에 막대를 붙인 후 막대를 구멍에 끼워 넣고 나머지 블록을 붙여주세요. 두 블록에 끈을 한 쌍씩 붙이고 팔에 끼워주세요. 벤의 발명품이에요. 날 슬라이더맨이라고 불러줘. 이게 있으면 몇 초 만에 폰을 꺼냈다 숨겼다 할 수 있어요. 스파이 기술 하나 더 배웠네요. 새 폰을 사자마자 로지가 또 같은 실수를 했어요. 비밀 케이스에 넣어왔어야지. 지우개 같은 거. 폰을 크린랩으로 꽁꽁 싸주세요.
옥수수 전분에 실리콘을 넣고 재빨리 섞어주세요. 아크릴 물감으로 염색하고 옥수수 전분을 더 뿌린 후 밀어주세요. 폰 크기보다 조금 더 크게 자르고 연필로 폰 윤곽을 따라 그린 후 가운데가 움푹 들어가게 잘라주세요. 카메라 구멍도 만들어주세요. 뒷면에 검은색 물감으로 지우개 로고를 그리고 폰을 넣어주세요. 이건 폰인가요? 지우개인가요? 연필도 지우고 인스타그램도 체크하고. 선생님은 아무것도 모르고 계세요. 올리비아 쌤도 가끔은 수업 시간에 폰을 들여다보시죠. 중요한 문자가 왔어요. 너희들은 문제 풀고 있어. 난 교장 선생님 좀 뵙고 올게. 아, 이때다! 칠판이 비었네요. 이제 로지가 배운 걸 연습해볼 차례예요. 학교 서바이벌 선배들이 간단한 공식을 적기 시작해요. 학생 더하기 핸드폰은 학교. 이건 이미 배운 거죠? 그럼 진도 나갑니다. 유에스비를 숨기는 방법은 간단해요. 지우개에 얇은 유에스비의 크기를 표시하고 한쪽 끝을 잘라서 뚜껑을 만드세요. 알맞은 크기의 구멍을 만들고 유에스비를 꽂은 뒤 뚜껑을 닫아주세요. 짜잔! 우리의 발명품이에요. 기발하죠? 유에스비는 지우개에 숨기는 게 딱이네요. 와, 신기하다. 밥 먹으면서 보면 더 재밌겠죠? 이거 참 기특한 유에스비네요. 노트를 지울 수 있어요. 역시 프로는 흔적을 남기지 않는 법. 자, 그럼 로지에게 숙제를 하나 내주겠어요. 들키지 않고 몰래 폰을 숨겨와봐요. 문제 없어요. 눈치 빠른 로지는 이미 이중 도시락통을 준비해왔죠. 도시락통 두 개를 준비하세요. 큰 것과 작은 걸로. 아크릴 그라운드로 칠하고 아크릴 물감으로 덧칠하세요. 뚜껑에 귀여운 얼굴을 그려줍니다.
큰 통에는 음식을 넣고 작은 통에는 폰을 넣어주세요. 제법인데 로지도 완벽 적응한 것 같네요. 벤과 스티비의 학교 생활 내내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는 처음이에요. 참 잘했어요, 로지. 선생님이 나가신 지 한참 됐어요. 그동안은 친구들 세상이죠. 근데 그때 스미스 선생님이 오셔서 호통을 치시네요. 빛의 속도로 얼른 책상을 정리했어요. 휴! 다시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 벤의 귀에서 이상한 게 나오네요. 왜 갑자기 고양이 분장을 한 거죠? 인조 모피에 고양이 귀 모양을 따라 그리고 네 조각 잘라주세요. 안에 철사를 대고 두 조각을 꿰매어 붙인 후 남는 철사를 잘라내고 털을 다듬어 주세요. 두 번째 귀는 다 꿰매지 말고 공간을 조금 남겨서 벨크로 테이프를 붙이세요. 글루건으로 귀를 머리띠에 붙이고 귀 주머니에 아이팟을 넣어주세요. 고양이가 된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캣츠 뮤지컬 오디션을 볼 거거든요. 직접 고양이가 되어서 귀로 바로 음악을 들을 수 있어요. 친구들은 어디서 음악 소리가 나오나 어리둥절해하네요. 벤이 새로 발명한 고양이 팟이에요. 세계 희귀동물 리스트에도 들어있다고요. 스미스 선생님이 과제를 내셨어요. 근데 선생님은 독서대 위에 폰을 숨겨놓고 계시네요. 셀카봉에서 폰 받침대를 떼어내고 빵끈으로 독서대에 묶어주면 책 속에 폰을 숨길 수 있어요. 좋은 생각이죠? 수업 도중에 영화 물리학의 오십 가지 그림자를 볼 수 있어요. 트룸트룸 영상도요. 이게 바로 꿈의 직장이죠. 수업 시간에 몰래 전자기기 쓰기 아이디어 어땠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핸드폰과 이어폰, 보조 배터리를 숨겨볼 건지 댓글에 써주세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좀 클릭해서 트룸트룸 채널의 새로운 학교 서바이벌 노하우 놓치지 마세요.